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천십사 한국어 버전을 이제 바, 화면, 그러니까 그 바탕 화면에 있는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캐드를 실행시키셔, 실행을 시키셨습니다. 이렇게 실행을 시키시게 되면 현재 제가 보이는 화면에 이렇게 떠요. 이게 이제 기본 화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토데스크라는 회사에서 이 AutoCAD를 점점 좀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점점점 이제 쓰리디 형상, 쓰리디 그 형상을 이제 기준으로 해서 그 명령어들을 계속 업그레이드 아니면 시스템 업그레이드 시켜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런 이, 버, 이 버전으로 배우질 않았기 때문에 또 옛날 이제 시스템을 배웠거든요. 그래서 옛날 시스템이 여러분들 그 배우시기에는 좋아요. 그래서 우리도 옛날 시스템으로 다시 되돌아갈 건데, 옛날 시스템은 어떻게 되돌아가냐면요. 여러분들 그 화면상에 오른쪽 하단에 보시게 되면 그 그림상에 기어 표시가 있어요. 기어, 이렇게 기어, 기어 표시로. 그래서 우리말로 번역이 되면 한, 어, 작업 공간 전환이라고 써있는 아이콘 명령어가 있을 겁니다. 찾으셨나요? 자, 그거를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해 주시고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면 이런, 어, 풀다운 메뉴가 떠요. 뜨죠? 거기에 AutoCAD Classic이라고 해서 위에서 네 번째 줄에 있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그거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체크. 그러면은 요게 저, 아, 저, 저도 한 십 년 전에 이걸 캐드를 처음 배웠는데 그때 배웠던 그 화면이에요. 원래는 이 화면은 주로 공부를 많이 합니다. 처음 이제 배우시는 분들은. 되셨나요? 됐어요. 이런 또 창들 뜨죠? 이런 창들은 과감하게 X 표시 눌러가지고 닫기 눌러서 없애주시고. 그리고 원래 정석은요, 이 바탕 화면이 검정이어야 돼요. 검정. 그러니까 검정으로 어 이제 수정을 해야 되거든요. 저는 수정 안 할 겁니다. 여러분들 수정해 달라는 거예요. 저는 어차피 이 화면이 안 보이기 때문에 흰색 바탕을 고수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바꿔야 되냐. 먼저 명령어는 영문으로 오피를 칩니다. 오피. 자, 오피는 옵션의 약자입니다. 자세한 명령어는 교재 이 페이지를 보시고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오피 단축키. 자, 교재에 보시게 되면은 AutoCAD 단축키 모음이라고 했는데 왼쪽에 굵은 글씨가 어, 단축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피 찾으면 옵션 설정이라고 뜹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command 창 밑에 보시면 command 창이 있는데 여기다가 오피라고 입력하시면 돼요. 오피 엔터. 그러면 이 창이 뜹니다.
자, 적는 거 웬만하면 자제하시고, 어, 요거 보고 그 다음 나중에 기억나는 걸 적으세요. 왜냐면 적다 보면은 놓쳐요, 계속. 그리고 현재 이 자료가 증발되는 게 아니라 제가 아, 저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거 다 동영상 촬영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나중에 유튜브에 올려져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인터넷 잘 못한다 그러면은 주위에 젊은 친구들한테 부탁을 하던거나 아니면 뭐 친인척, 뭐 자식들한테 부탁을 해도 되고요. 그러면은 쉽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활용을 좀 하시고요. 자, 여기 옵션에 가시게 되면 두 번째 페이지에 화면 표시라고 있어요. 자, 화면 표시 체크해 주시고요. 체크가 끝났으면은 밑에 색상이라고 있어요. 중간쪽에 색상. 확인됐나요? 색상? 자, 색상을 들어가시고 누르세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색상 흰색 바탕 써있죠? 요거를 누르셔가지고 검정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검정. 검정 바꿨나요? 다시 한번 할까요? 다 됐으면 적용 및 닫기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시커멓게 되죠, 화면이. 어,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확인. 그러면은 다 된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command 창에 가셔가지고 오피. 하단에 여기, 여기 커서가 깜빡깜빡 돼야 돼요. 밑에. 여기를 눌러주십시오. 마우스로. 그러면 이게 입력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오피 엔터. 그리고 주의할 점. 한글에서는 입력이 안 되겠죠, 당연히. 야, 내가 어, 잠깐 명령어가 실행이 안 되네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키보드 상에서 있는 한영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한글을 꼭 영문으로 바꿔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됐으면 다시 두 번째 페이지에 있는 화면 표시 가셔가지고 색상, 그 다음에 색상을 검은색을 흰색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흰색을 검정색이죠, 원래는. 그죠? 어, 이렇게 바꿔주시고 어, 확인하시면 되겠어요. 저는 교육상 흰색으로 하겠습니다. 적용 및 닫기. 그러면 색상이 변한 거고요. 다 됐으면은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환경 설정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환경 설정 하나 더 할 거예요. 뭘 할 거냐면요. 여러분들 맨 하단에, 맨 하단에 툴바를 보시게 되면은 요 밑에, 여기 저, 자, 빔을 보세요. 여기 지금 마우스 포인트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지금 밑에 하단에. 보이나요? 네. 자, 여러분들 다 지금 그림으로 표시되어 있죠? 그림. 어느, 어떤 분은 영, 문자로 표시된 분도 있을 거고요. 어떤 분은 다 그림으로 다 표시되어 있을 거예요. 그죠? 이 그림은요, 어, 경력자분들한테는 뭐 아무런 문제가 안 생기지만 초보자들한테는 배울 때 엄청 불편해요. 왜냐면 설명하기가, 그러니까 내가 설명할 때 이거를 쫓아가기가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글자로, 글자로 변환을 시킬 거예요. 그러니까 글자로 변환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맨 첫 번째 아이콘 있죠? 맨 첫 번째 아이콘. 구속 조건 추론이라고 써 있는 거 있는데. 자, 마우스 포인트 갖다 댔나요? 자, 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세요. 중간 거 말고 오른쪽 버튼.
그럼 이렇게 툴바가 하나 뜰 거예요. 풀다운 메뉴 뜨죠? 거기에 아이콘 사용이 이렇게 브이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돼 있나요? 그걸 다시 한번 왼쪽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다시 글자로 바뀝니다. 바뀌었죠? 예, 잘하셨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밑에 그 글자를 보시게 되면 어떤 글자는 회색, 어떤 글자는 하늘색으로 변한 게 있어요. 그죠? 자, 하늘색으로 변한 거는 지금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용을 하고 있다, 현재. 그리고 회색은 현재 사용을 안 한다는 뜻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자, 여러분들은 처음 배우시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다 안 함으로 하셔야 돼요. 사용을 안 하겠다. 그래서 한 번씩 클릭해 주시면은 색상이 하늘색에서 회색으로 바뀝니다. 다 끄세요. 이거 현재 켜져 있으면 안 돼요. 그럼 나중에 수업 진도 나가실 때 막, 막 이상하게 막 꼬여요. 막 설정이 막 돼 있어가지고. 됐나요? 어, 자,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어, 그 AUTO CAD 환경 설정을 했고요. 어, 그 외에 더 많아요. 환경 설정할 거는. 근데 그걸 너무 또 진도 나가면 힘드시니까 처음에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명령어 입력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먼저 명령어는요, 주로 여러분들이 주로 쓰는 방식은 이 툴바에 있는 아이콘 명령어를 클릭을 해서 쓰는 방식이 제일 편한 방식이에요. 이 명령어도 쭉 나와 있거든요. 이게 다 하나의 명령어들이에요. 이 아이콘들이. 이런 거를 왼쪽 오른쪽에 현재 막 꽂혀져 있는데 이런 거를 이렇게 누르시면은 명령어가 입력이 됩니다. 여기 제일 편한 방법이고요. 근데 문제는 이 툴바가 다 안 나와 있어요. 이게 내가 필요한 툴바가 다 나와 있어야 되는데 안 나와 있단 말이에요. 다 다른 데 보관돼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보관돼 있는 거를 불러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찾아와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 먼저 배웁니다. 자, 그건 어떻게 하냐면 먼저 그 AUTO CAD 화면 중에 이 툴바 옆에 이렇게 진한 회색 화면이 있어요. 여기다가 마우스 포인트 갖다 대세요. 옮기시라는 거죠. 이렇게 이동. 옮기셨죠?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릅니다. 삼 번 버튼, 오른쪽 버튼. 거기 AutoCAD로 들어가십니다. 마우스 갖다 대면 돼요. 여기 쭉 명령어 쭉 뜨죠? 자, 요게 이 툴바를 불러온다는 그런 명령어 목록이에요. 그래서 내가 혹시 뭐 필요한 툴바가 있다 그러면은 여기 브이 표시 안 되는 거를 이렇게 체크하시면 이렇게 툴바가 떠요. 이렇게 뜨죠? 어, 이렇게 뜹니다. 그럼 이게 다 필요하냐? 다 필요하진 않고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는 어떤 게 필요하냐면 밑에서, 아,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번째는 dimension이라는 게, dimension 요게 아마 필요할 거예요. 이게 뭐냐면 치수 기입하는 거예요. 요거를 클릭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외에도 많아요. 많은데 이거 다 굳이 뭐 선택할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혹시 툴바가 안 보인다 그러면 여기에서 선택을 해서 불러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죠? 어, 자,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필요 없으면은요, 이거를 이렇게 드래그에 갖다 꽂으시면 되고, 갖다 꽂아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맨 왼쪽에 있는 그 진한 회색 모양이 있거든요. 이걸 잡아 끌면은 이렇게 꽂혀요. 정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정리해서 쓰시면 되고요. 나 이것도 귀찮다 그러면은 끄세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거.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X 표시 있죠? 이거 누르면 없어집니다. 아예. 어, 끄셔도 되고, 다시 또 불러와 쓰면 되니까 필요한 거는. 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툴바 불러오는 걸 배웠고요. 그 다음에 원래 원칙적으로는요, 옛날 방식은 여기 메인 툴바 있죠? 메인 툴바에 있는 풀다운 메뉴를 이용해서 원래는 명령을 입력하는 게 제일 기본적인 방식인데, 이 방식은 잘 안 씁니다, 요즘은. 근데 어, 저 윗세대 분들은 아마 이 방식 썼겠죠. 여기에 나와 있는 명령어를 선택해서 하는 방법이 제일 기본적인 방법이고, 그 다음에 썼던 방법은 이 command 창에다가 명령을 입력했던 방법이고, 그 다음에 썼던 방법이 이 아이콘 명령어를 이용해서 했던 방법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아이콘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 제일 많을 거고요. 근데 이 아이콘은 다 좋은데 뭐가 안 좋냐면 속도가 안 붙어요. 속도가. 이 현장은 속도 싸움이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다 제작자분들이기 때문에 우리 시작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유 세어라 내어라, 아유, 오늘 안 되면 내일 하면 되지 하면 그런 식으로 그런 마인드인데, 우리 현장에 계신 분, 저도 현장에 있어 봤지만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야 두 시간 만에 끝내, 한 시간 만에 끝내 그러면 이제 속도가 붙어야 돼. 그럼 그렇게 그리려면은 이 아이콘을 이용해서는 그렇게 속도가 안 붙습니다. 그럼 그때서부터 이제 뭘 이용해야 되냐? 맨 하단에 있는 이 command 창에다가 이제 명령어를 치면서 어 이제 진행을 하셔야 돼요. 특히 명령어 칠 때는 명령어를 다 입력하는 게 아니고 교재 이 페이지에 있는 단축키 요걸 이용해서 입력하시면 어 빨리빨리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command 창, 여러분들 command 창, command 창 움직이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들 시각적으로 잘 보이게끔 한 게 옮겨놓은 겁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입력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우리 입력했던 게 뭘 입력했냐? 옵션 입력했죠. 오피. 자, 오피 하나 배웠어요. 옵션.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이것저것 환경 설정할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이제 참고로 알고 계시고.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두 번째 명령어, 이제 그리기 명령어를 배울 건데요. 그리기. 자, 그리기 명령어를 이제 배우는데, 그리기의 첫 번째는 선. 이제 선 그리기가 첫 번째 선. 여기서는 이제 라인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라인, L I N E.
L I N E. 자, 라인이라는 명령어를 쓰는 라인이 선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단축키는 L이에요, L. 그래서 이제 그 설계를 교육하시는 분들이 특징들이 뭐냐면 단축키는 대문자를 많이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필요 없는 문자들은 소문자를 입력하는 그런 버릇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그 앞에서 교육하시는 분이 문자를 입력할 때 어디 어디까지는 대문자, 어디 어디까지 소문자, 그럼 그건 단축키를 뜻하는 겁니다. 대문자가. 뭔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라인의 다, 대, 어, 단축키는 L이라는 뜻이에요. L. L만 입력하시면 라인이 입력하고요. 그럼 여러분 선이라고 하면은 좀 뭐 너무 쉬우니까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선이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제 수평선, 수직선 이런 걸 이제 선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 다음 하나 더 있어요. 뭐가 있냐? 대각선. 이거를 사선이라고 표현합니다. 그죠? 그래서 수평선, 수직선, 대각선 이 총 세 개를 선으로 묶어서 표현을 해요. 그래서 내가 어떤 형상을 그릴 때 이 수평선이냐 수직선이냐 대각선 형상이 있다. 그러면 이건 무조건 라인 명령을 이용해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그리는 방법이 이제 있어요. 자, 그리는 방법. 자, 그럼 그리는 방법까지 듣고 어, 간단하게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그리는 방법은요. 자, 그리기 순서가 있는데, 그리기 순서의 첫 번째는요. 이거는 이제 현장에서도 많이 써먹는 방식인데, 첫 번째가 도면 분석을 해야 돼요. 도면 분석. 자, 도면 분석이라는 거는 뭐냐면 내가 어떤 형상을 그릴 때 그 형상을 내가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분석을 할 때는 두 가지 방식인데, 하나는 창조적 분석이 있어요. 그러니까 창조가 있고 하나는 이제 모방이라는 게 있는데, 모방, 창조와 모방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아마 캐드만 못, 나는 솔직히 캐드만 못하고 현장에서 어, 그 설계 경력이 많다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나는 설계 경력이 좋다. 하지만 나는 옛날 방식, 옛날, 옛날 분들은 다 설, 설계를 할 때 연필로 다 그렸거든요. 뭐 드라프타를 이용해서 그리던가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이제 종이에다 에이포 용지에다 이렇게 그린 겁니다. 그런 거를 이제 설계라고 해요. 기본적으로 설계라고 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내가 설계를 해서 내가 제작을 해서 내가 제품을 완성시켜가지고 납품해서 팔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사람이 그렇게까지 못하잖아요. 그죠? 영역이 다 나눠져 있고 그렇게까지 할 수 있는 능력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그린 도면을 남한테 줘야 되는데, 남한테 줘야 되는데, 뭐 사실 저도 글씨를 못 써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남한테 뭘 줘야 되는데 내가 막 썼어요, 글씨로. 그래서 저도 글씨 악필인데, 근데 막 이상하게 써가지고 줬어요. 근데 그 사람이 그 내용을 이해를 못해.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설계라는 것도 내가 도면을 막 그렸어요. 나 이렇게 뭘 만들 거다. 근데 이걸 남한테 줬는데 이 사람이 이걸 이해를 못해. 왜냐면 막 엉망진창이야 막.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도면에 대한 그런 역할을 못 해줘요. 즉, 그 다음 공정으로 진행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면 그런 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뭐가 나온 거냐? 이 AutoCAD라는 게 나오고, AutoCAD. 그래서 이 실업자분들 중에 특히 이제 현장에 계신 분들 들어한테 실업자에, 실업자에 계신 분들 중에 이제 특히 어린 친구들이 그런 자만심 막 그런 게 좀 빠지는데, 이제 젊은 친구들은 컴퓨터를 잘하니까 AutoCAD를 잘 다뤄요. 아, 흡수력이 막 스폰지 스폰지 쭉쭉 빨아들여. 근데 문제는 내가 이 캐드를 잘한다고, 캐드 명령어를 많이 알고 캐드를 잘한다고 해서 설계를 잘하는 건 아니거든. 현장 가면 개무시를 당하죠. 그런 분들. 야, 설계는 그게 아니야. 캐드 잘한다고 잘하는 게 아니야. 그 원인이 현재 나온 제가 고마 얘기했던 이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설계라는 건 창조적 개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현재 배우는 건 모방적 개념이에요. 남이 해놓은 거 따라하는 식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캐드를 왜 배우냐? 캐드를 배우는 이유는 뭐냐? 내가 아무리 설, 창조적 설계를 잘했어도 그걸 남한테 줬을 때 남이 그 내용을 이해를 못하면은 아무런, 그러니까 아무런 그런 뭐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도라미 탐을 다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그렇, 그렇기 때문에 이제 캐드라는 걸 배우는 거고요. 그 캐드를 배우면서 이 설계적인 그런 설계 기초도 같이 이렇게 배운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설계라는 거는 이제 창조적 설계가 있고 이제 모방적 설계가 있는데, 대부분 창조적 설계는 도면 분석을 안 합니다. 왜 안 하냐면 내 머릿속에 다 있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제 모방 설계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모방 설계라는 거는요, 남이 만들어 놓은 걸 그대로 카피, 그러니까 그대로 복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만들어 놓은 내용을 정확하게 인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 교재를 보시게 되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교재를 보고 따라 그릴 거예요. 따라 그릴 거면은 예를 들어서 교재 뭐 칠 수 있는 게, 음, 뭐 십오 페이지 봅시다. 십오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또 쉬우니까 쭉 넘겨보면 십오 페이지 나와 있어요. 자, 십오 페이지는요, 누가 그려놓은 거예요. 누가 설계를 해놨어요. 여러분들 위, 위하든지 아니면 본인이 뭐, 뭐 MCT 판금으로 해서 뭘 따고 싶어가지고 그랬는지 몰라도 이거 그려놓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걸 이제 흉내내야 돼. 배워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남이 해놓은 거를 내가 정확하게, 어, 파악을 해야 돼. 분석을 해야 돼요. 이게 어떤 형상이며 어떤 치수값을 갖고 있는지, 어떤 크기로 되어 있는지. 그게 일 차적으로 진행이 돼야지만, 어, 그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 그리는 방법은 연필로 그리든 캐드로 그리든 그 뭐 두 번째 문제고. 그래서 첫 번째 그리기의 순서 첫 번째는 도면 분석이다. 그 이유는 우리는 모방 설계, 즉 남의 거를 보고 도면을 그려야 되기 때문이다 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원점을 지정합니다. 원점. 자, 이 원점이라는 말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원점이라는 거는 좌표상으로 x는 영, 와이 영, 제트 영을 뜻합니다. 자, 여기 보시니까 우리 여성분들이 많으세요. 남성분들은 덜할 편인데 여성분들은 또 이런 얘기하면 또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성분들한테 또 더 쉽게 소스를 알려드리자면 이 X, Y, Z라는 거는 방향을 뜻합니다. 방향. 방향. 그래서 X라는 거는 어느 방향을 뜻하냐면 좌우를 뜻합니다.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Y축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이제 우리는 캐드로 봤을 때는 위아래로 보시는데 이거는 위아래가 아니고 전후예요. 앞뒤라고 합니다. 앞뒤. 전후. 그 다음 마지막 Z축. Z축은 위아래, 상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거는 그 기계 분야, 뭐 캐드도 기계 분야, 또 그 외에 뭐 모든 분야에서 사용하지만 이 기계 분야에서는 이 X, Y, Z가 공통적으로 다 사용을 해요. 왜냐면 방향을 뜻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X, Y, Z가 뭔지 먼저 처음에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좌우로 갈 거냐, 좌로 갈 거냐, 우로 갈 거냐, 또는 앞으로 갈 거냐, 뒤로 갈 거냐, 위로 갈 거냐, 아래로 갈 거냐. 그거를 X, Y, Z로 따로 묶어서 표현한 거고요. 거기서 영. 영이라는 거는 우리 흔히 뭐라고 생각해요? 영. 영이라는 거는 시작이라는 단어를 많이 붙여, 시작. 그러니까 시작점, 영상의 시작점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요. 그래서 원점 지정이라는 거는 흔히 얘기해서 시작점 지정하는 시작점. 그래서 내가 어디 부분을 선택을 해서 그릴 것이냐, 그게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원점 지정. 그래서 원점 마크라는 게 있어요. 원점 마크라는 건 나중에 캐드 시간에 어, 그 기호를 표현해 드릴게요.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현장 가시게 되면 도면 분석할 때 이 원점 마크라든지 기타 치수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내용을 먼저 다 이해를 하셔야 된다. 이제 그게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세 번째는 자, 어, 끝점. 이거는 뭐 저희 방식인데 선의 끝점을 찾아야 돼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할 필요 없어요. 근데 이제 초보자들은 선의 끝점을 찾, 찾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 이건 우리 우리 사각형으로 표시하는 그죠? 사각형. 이 사각형에는 끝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점들이 있어요, 점. 그래서 딱 찍었을 때, 딱 찍었을 때, 마우스 찍었을 때 여기 보시면은 이 점선으로 표현하다가 간혹 이게 진한 하늘색 보이시죠? 보이시죠, 여기? 예. 요게 점이에요. 이걸 다 점으로 표현한 거예요, 지금 캐드에서는. 그 요게 끝점. 요건 무슨 점이에요?
어, 중간점이에요. 중심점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중간점, 또 끝점, 중간점, 끝점, 중간점, 끝점. 그래서 내가 도면을 볼 때 끝점이 눈에 보여야 돼. 끝점이. 또는 중간점이 눈에 보여야 돼요. 그래야지 또 도면을 또 쉽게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점들 파악을 확실하게 해주시고, 캐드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중간점은 필요 없어요. 다만 양쪽 끝점들만 필요해요. 그것만 있으면은 또 도형을 그릴 때, 어, 편리하게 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뭐가 필요하냐? 좌표값을 구하셔야 돼요. 좌표값. 이 좌표값은요, 절대 좌표값이 있고요, 상대 좌표값이 있어요. 자, 또 이런 얘기하면 또 스스로 또 머리 아파지죠 또. 아이, 나 캐드 배우러 왔는데 뭔 또 뭔 내용이야? 근데 저도 이제 제가 이제 저는 실무 경력은 많지는 않아요. 않아요. 제가 올해 나이가 서른여덟인데, 어, 저는 한 스물일곱 살부터 교육을 시작해서 직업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일찍 되게 시작한 편인데. 그래서 한 현장 경력이 한 사, 사 점 오 년 뭐 밖에 안 되고, 시-, 그 다음에 교육 경력이 한 십 년, 십 년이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 교육받은 학생이 한 천오백 명 이상은 될 거예요. 따져보면. 그 정도로 꽤 많은데. 그분들, 그분들도 여성으로, 따-, 남녀로 따졌을 때 비율도 비슷해요. 여성분들도 많이 교육을 해봤어요. 그럼 그런 분들을 유심히 보면은 어떤 이제 소프트웨어 교육을 하든지 무슨 어떤 교육을 할 때 어떤 사람 되게 잘하고 어떤 사람 되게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잘하고 못하고는 어, 왜 저렇게 생길까라고 연구를 좀 하죠. 그러면 명령어 많이 한다고 잘하는 거 아니에요. 도면을 그릴 때 명령어 많이 한다고, 명령어는 솔직히 여러분들 앞으로 현장 가시면 명령어 열 개도 안 써요. 저한테 명령어를 한 못해도 이십 개 이상 배울 텐데 현장 가시면 열 개도 안 씁니다. 열 개밖에 안 되는 그 명령어 다 그릴 수가 있어요. 다 할 수 있고. 근데 왜 이렇게 실력 차가 나냐? 실력 차가 나는 것 첫 번째가 어딘지 여기서 나는 거예요. 기본기가 없어요. 기본기를 본인들이 거부해요. 그러니까 운동선수들한테 맨날 그러잖아요. 기본기가 중요하다. 기본이 중요하다. 기본, 기본, 기본. 그래서 옛날에 그 무술 영화 보면은 뭐 예를 성룡 같은 무술 영화 보면은 그 무술 배우러 왔다가 맨날 시키는 게 뭐예요? 맨날 물 시키고 맨날 앉았다 일었다 연습시키고 뭐 맨날 그러잖아요. 체력 단련 시킨다고. 그러면 그거 맨날 시키면 짜증나잖아요. 재미없고 반복적이고. 마찬가지예요. 이게 되게 재미없어요. 너무 단순하고 너무 쉽고. 그래서 이걸 되게 등한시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되게 흔해요. 그러면 본인이 실력이 있어 등한시 넘어가는 건 너무 상관이 없어. 아, 괜찮아요. 근데 본인이 잘 몰라. 근데 남들이 너무 쉽게 넘어가. 그럼 나도 그냥 넘어가야 돼. 왜냐? 내가 창피하니까. 쟤는 너무 쉽게 배워. 나는 쉽게 못 배워. 난 모르겠어. 그럼 나는 그 모르는 거를 계속 파고들어 연습을 해야 되는데 같이 이제 배우는 입장인데 누구 너무 이렇게 막 멋있는 거 막 그리고 나는 이 멋있는 거를 떠나서 이것도 못하고 이렇게 창피하니까 말을 안 하고 그때부터 넘어 무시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부터 이제 도면 못 그려요.
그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본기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뭐, 뭐 솔직히 이거 설명할 것도 안 되는데, 근데 나는, 아, 나는 진짜 캐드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 기본기에 절대, 어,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럼 이게 어렵냐? 어렵지는 않아요. 이해만 하시면 돼요. 이해. 그럼 먼저 절대로 봅시다. 자, 절대라는 건 뭐냐면 원점. 자, 우리가 원점 제가 설명해 드렸죠, 금방? 원점의 다른 뜻으로 뭐라고요? 원점은 X는 영, Y는 영, Z 영입니다. 자, 원점이라는 거는 엑스 영, 와이 영, 제트 영을 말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근데 우리는 이거를 힘들잖아요, 발음하기. 엑스 영. 자, 원점이 뭐예요? 그러면 엑스 영, 와이 영, 제트 영입니다. 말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우리는 흔히 뭐라고 부르냐면 간단하게 정리해서 시작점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시작점이다. 그러다 보니까 또 이분들이 이거를 빼먹네. 이걸 빼먹고 이렇게 돼버려요. 원점은 시작점이다. 그러면 이게 이해를 하신 분들은 별 문제가 안 되는데 이해 안 되시는 분은 시작점? 그럼 시작점하고 숫자 뭔 상관이 그렇게 되나? 시작점하고 숫자 뭐 영을 말하는 건가? 하면 또 헷갈리기 시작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점이라는 건 엑스 영, 와이 영, 제트 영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흔히 시작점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절대는 원점. 자, 원점이요. 즉 엑스 영, 와이 영, 제트 영이 안 움직여요. 고정입니다. 고정의 상태에서 연필, 펜이라고 합시다. 펜이 이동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걸 왜 펜이라고 하냐면 연, 펜, 연필을 할게요. 연필이라는 게 있어. 왜냐면 우리가 한국말을 많이 쓰자고요. 이 영어랑 막 짬뽕 시켜버리니까 더 헷갈리는 것 같아요. 자, 연필이라는 개념이 뭐냐면요. 지금 제가 요 금방 사각형을 그렸잖아요. 그죠? 사각형. 잠깐 제가, 제가 뭘 지웠는데. 하여튼 절대는 어, 오케이. 자, 지금 제가 하나 이 사각형을 하나 그렸잖아요. 사각형을 하나 그렸는데 이게 지금 이게 사각형을 그린 게요. 원래 연필 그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원래 이게 캐드라는 건요, 연필로 그리는 거를 그냥 그래픽화, 그러니까 그 뭐야 그 화면으로 보이게끔 해준 거지, 원래 연필로 이렇게 그려야 되는 거예요. 연필로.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거 하나 연필로 그린 거거든요. 사실은 진짜 그린 건 아니지만 그런 개념으로 보셔가지고 절대라는 거는 원점, 즉 엑스 영, 와이 영, 제트 영이 고정인 상태에서 연필, 즉 펜이 이동하는 방법, 이렇게 이제 보시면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이걸 빼먹었군요. 여기 하나 좌표값.
아, 하여튼간 자, 어차피 뭐 영상 촬영 됐으니까요. 나중에 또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럼 요거는 이제 캐드에서는 어떻게 표현하냐? 캐드에서는 간단하게 X, 콤마 Y로 입력하시면 돼요. 즉, 뭔 말이냐? X 얼마 그러면 얼마 오십, 그다음 Y 얼마 오십 이런 식으로 입력하면 절대 진영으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럼 절대 진영이 뭐냐? 원점이 고정인 상태에서 이동하는 방법. 원점이 뭐냐? 원점이라는 거는 X형, Y형, Z형을 뜻한다. 그렇게 연결로 가는 거예요. 하나씩 연결, 연결, 연결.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입력하는 방식이고요. 그럼 상대는 뭐냐? 상대. 자, 요거만 하나 설명해 드리고 쉬었다 하겠습니다. 자, 상대는 뭐냐면요. 상대는요, 원점이 이동을 해요. 근데 막 이동하는 게 아니고 룰이 있어요. 룰, 규칙이 있어요. 어떤 규칙이 있냐? 우리가 이제 선의 끝점을 보게 되면, 선의 끝점을 보게 되면 시작점과 끝점이 있어요. 선의 끝점이 두 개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그릴 때 첫 번째 찍은 점은 시작점이고 두 번째 점은 점 찍은 건 끝점이 되는 거예요. 이 끝점, 이 끝점으로, 끝점으로 원점이 이동을 합니다. 요게 상대예요. 시작점과 끝점이 있는데 펜을, 그러니까 연필을 딱 그렸을 때 끝점의 위치 있죠? 끝점. 그 끝점의 위치로 원점이 계속 이동을 해요. 계속. 그렇게 되면은 어떤 변화가 있냐? 좌표값이 달라져요. 뭐와? 절대와 상대는 좌표값이 틀리다는 거예요. 요거까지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요런 내용은 다음 시간에 다시 어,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수업 마칠게요. 자, 쉬었다 할게요.